근데 사실 근데 멤버로만 봐서는 자실인 우식맨이 워낙 스탯이 좋아가지고 커리어도 좋고 아마 이 대 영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나오지 않을까?
재산보급 창고를 대룰 참가자들이 좀 약간 못 약한 면이 없잖아 있는데 여기는 대룰하고 <laughs> 보급을 골고루 잘하는 참가자들이 좀 뭉쳐 있어서 자신의 우식맨이 좀 많이 강할 것 같네요.
맞습니다. 음, 맞아 맞아.
네.
어, 몇 개 간다.
몇 개를 간다고?
오, 몇 개?
어, 좋은 생각인데?
오, 쇼돌폭이다. 와, 난간에서 쇼폭 잘 간다.
와, 쇼돌폭에 맞았네.
아, 쇼폭에 죽네.
장계 짤이 안 막힌 게 좀 아쉽다.
와, 둘 다 개심각하다.
어,
와, 자신이 잘하네.
어, 이거 all kill 하나? All kill 하나?
아우, 자신이 잘하긴 하네.
아, 잘해.
아니, 구경인이 저 니은자 저기 딱 붙어서 잘 써네.
나이스 나이스!
엘문다이나 간다, 바로. 죽었다, 이거. 어, 이거 죽는데?
받았다. 얘네 그래도 블루도 지금 연습한 게 티가 나거든요. 작거든요.
관계 클리어, 관계.
나 왼쪽 있다. 기다려봐.
고, 나 개끝에서 볼게요.
아, 이건 라플들이 진짜 다 막아준다. 나이스다, 와. 이거.
와우, 구경이 잘했다.
아, 라이플들이 진짜 너무 잘해줬어.
봐봐, 일 턴 자를게 내가. 아니 아니.
정민아, 반응 왜 그러니?
근데 얘네들 이렇게 팀 좋게 하는데 지면 개인 능력이야.
어? 이거 기회다!
어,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기회다! 반사 때려서 이거 알고 있어서 라플들이 나갔는데 몇 발 놓친 거야, 이거?
B로 갔다. 그래도 B로 갔어.
어, 이거 질 수도 있는데, 어, 야, 이거 지겠는데?
오! 이거 질 수도 있다.
어, 맞추신다, 맞추신다, 맞추신다.
이겼다.
와, 이겼다.
와.
와, 원규 센스 역시.
와! 난리 났어 이건.
지겠는데?
졌어 이거 졌어.
졌어 이거.
졌어 이거 졌어.
지금 상대방을 너무 무시한 거라니까? 무시해서 들이대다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.
전 절대- 전 절대 방심, 방심 안 하는데.
또 나간다고?
상대가 좀 생각보다 잘했던 것도 있고 저희는 그냥 좀 즐겁게 하다가 좀 방심한 거죠. 그러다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준비해서 하자는 거 그대로 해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어, 최수진 일 킬 했어. 최수진 일 킬해서 이겼어.
어?
와, 삼 킬, 와!
이래서 방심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는데 내가 오늘.
와.
야.
누가 이거 멘탈 관리하는지 모르겠는데.